안녕하세요 여러분. 2주 만에 돌아온 로즈입니다. 개인 사정으로 며칠 쉬다가 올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금방 끝나서 금방 돌아왔습니다. 예전에 한번 날짜를 영상 업로드하는 주기를 매주 일요일날 업로드를 하기로 했었는데 잠깐 쉬다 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은 너무 자주 업로드를 하는 것 같아서 2주로 늘리게 되었습니다. 이제 매주 일요일이 아닌 2주에 한 번 일요일날 업로드를 할 생각이고요. 앞으로 영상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댓글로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말하는 동안 채색을 거의 다 했네요. 옆에 글씨까지 써주면 완성! 다음엔 또 어떤 걸 그려볼까요?